이게 아무래도 잠자는 방이니까 이런 일반 배수 펌프가 너무 시끄러워서 지금 배수 펌프를 좀 교체를 할 겁니다. 무소음 펌프로 교체를 할 건데 지금 선도 너무 지저분하니까 배관 카바로 같이 좀 이렇게 카바를 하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CD관이 이렇게 돼 있구나. 켜질까? 가장 베스트는 이게 각도가 이제 이렇게 바뀌는 거잖아.
네.
조금 무리가 있는데
들고 있습니까?
그렇지. 받아주고 으이샤, 하나 둘, 오케이. 으이샤. 이 정도가 맞아.
네.
오케이, 됐지?
네.
커버 작업을 해야 돼서 이왕이면 펌프 다운하고 배관을 좀 연장하려고 했는데요. 건조기랑 세탁기가 실외기 접근을 <laughs> 완전히 막고 있더라고요. LG 벽걸이들이 신제품이 여기가 좀 튀어나와서 카바를 요 위에부터 시작하면 괜찮아요. <laughs> 이렇게 하는 것도 이제 요 밑에 물호스가 내려올 구멍을 뚫어줄 거야.
네.
이게 방향 표시해 놓은 거거든.
네.
이게 회전을 정회전을 주면은 걸려.
네.
잘 안 뚫려.
네.
이렇게 역회전으로 뚫는 거야.
역회전을 뚫으신 겁니까?
응.
아.
그러면 안 걸려.
고객님 혹시 라이터 같은 거 있을까요? 네. 그러면은
자, 이제 마지막으로 마무리하기 전에 소음 테스트.
네.
지금 물이 나가고 있는 거거든?
네.
물을 일부러 좀 많이 짜는 거야. 자, 소리가
하나도 안 들립니다.
좀 예민하게 귀를 기울이면 뭔가 들리긴 들려. 그래도 조용하지.
저는 한 개도 안 들리는데, 저는. 오, 진짜 조용하다.
자, 이제 커버링 하면 끝이야.
네.
괜찮은데?
네. 아, 엄청 깔끔해졌다.
다시 마지막으로 소음 테스트. 조금 들리지?
아, 근데 그래도 진짜 조용한 것 같습니다.
하시면 됩니다. 네, 마무리 부탁드립니다.
이 작업 전후를 비교해서 보면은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. 침실이나 공부방 등의 배수펌프가 필요하면 처음부터 소음이 적은 모델로 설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